자, 그래서 그 우주의 어머니, 모든 것의 어머니 비나, 어, 모-, 모든 것의 아버지 호크마, 이 가는 경로, 십사 번 경로, 천상의 삼각형의 이 경로, 이 경로에 대해서, 이 경로에 대해서 그, 이 경로의 그 명상, 그 만달라 명상 등 이 수련 과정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는 증가되는 에너지, 에너지가 증가한다고 하는 거예요. 에너지가 증가를 하면서 그 증가된 에너지가 방출을 할 때 뭐냐면은 그 온기, 따뜻한 온기로 방출이 된다. 그리고 그것으로서 여러분의 몸 안에서 뭐예요? 주천화후가 되는 거죠. 주천화후. 그래서 그 에너지가 돌면서 기가 돈다. 우리는 이걸 이제는 우리 동양적으로 기라고 하는 거죠. 이 기가 운행을 할 때에 그 방출되는 열, 우리 몸이 탕의 상태가 돼, 끓어오르는 탕의 상태가 되니까 몸이 뜨거워지죠. 뜨거워질 때 그 방출하는 온기, 그 빛, 그 열을 통해서 나오는 그 빛으로 치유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근데 이제 이 치유가 특히 어떤 방식의 치유냐면 특히 손들을 통해서 흘러가는, 그러니까 손을 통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그 오른쪽 손, 왼쪽 손에 사실 그 블랙홀, 화이트홀 구멍 역할을 하는 그 손, 지점이 손바닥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손바닥을 가지고 거기서, 어, 여러분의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주고 이게 화이트홀로 내보내는 거죠. 오른손으로. 그 다음에 상대방의 나쁜 기운을 흡수해드리고, 그래서 여러분 몸 안에서 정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몸 안에서 정화시키고, 그리고 다시 그것을 빛으로 바꿔서 그 어둠을 다시 빛으로 바꿔서 또 넣어주고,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여러분의 있는 에너지를 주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해도 되지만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원리, 원리 자체는 어떻게 되냐면 원래 여러분의 그 우주의 원천과 여러분이 연결돼 있어야 돼요. 연결돼 있어가지고 그 에너지를 줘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은 일종의 영매 역할, 매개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지, 영, 매개, 영매, 영매, 통로 역할, 통로 역할이 기본입니다. 이게 보통 치유할 때에 매개, 영매, 통로 역할이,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 기공 치유사 뭐 이렇게 치유할 때 제가 볼 때는 자신이 내재적으로 축적한 에너지를 상대방한테 이렇게 불어넣어줘서 상대방에게 그, 그 몸을 치유한다, 이런 식으로 보통 생각들을 하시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기본적으로 자기의 내재 에너지가 충전이 돼 있는 건 당연한 거죠. 충전. 일단 충전이 돼 있어야 되겠죠. 충전.
영적 에너지가 충전이, 충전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꺼내 쓴다기보다는 그 충전된 여러분의 상태에서 여러분이 우주와 연결돼 있죠. 빛기둥으로 연결돼 있으면은 온몸이 이제는 운행을 되고 있으면은 여러분의 영매, 맥의 통로 역할을 해서 사실은 여러분을 통해서 우주적 에너지가 상대방한테 들어가야 된다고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치유를 해야지 여러분이 그 충전돼 있는 에너지 손실이 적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자기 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지쳐 떨어진다. 예. 지쳐 떨어져서 오히려 그 상대방의 어둠의 에너지에 사로잡혀서 여러분 자신의 정신과 그 육체가 병에 걸, 병에 듭니다. 그래서 이게 기공치유사들이 잘못하면은 제가 볼 때는 병에 걸려. 자기가 오히려 병에 걸려. 자기가 정신병에 걸리고 자기가 육체적 병에 걸려서 쓰러져. 그러니까 함부로 제가 치유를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충분히 이와 같은 어떤 그 기술이 내재화되지 않는 한은 그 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에. 그러니까 치유를 함부로 하지 마라. 자기한테 에너지가 충전돼 있다고 해서 함부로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아직은 때가 아니다라고 하는. 두 번째는 치유행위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이 치유자 자체가 자기가 그 상대편한테 두 손을 사용해서 귀를 아픈 부위를 뭐 여러 가지 이제 기를 불어넣어 줄 때에 자신 상대방의 어둠을 가져와서 정화를 시켜가지고 변화해죠. 변형을 시켜줘요. 변형을 했는데 그 에너지를 다시 주는 개념이다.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가져오는 어둠을 내가 소화를 해서 감당을 해서 그것을 변화를 시켜서 다시 자원화시킨다. 빛의 에너지로 자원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해야 된다는 게. 그렇지 않고 자기가 빛은 주고 <laughs> 어둠은 가져오고 자기가 가, 안고 있으면은 상대방의 카르마가 그대로 오는 거잖아요. 그럼 그거 자체가 자신의 그 생명줄을 단축시키는 행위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두 가지가 돼야, 몇 가지, 두 가지가 아니라 몇 가지 돼요. 일단 충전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충전이 돼. 두 번째만 우주와 연결돼 있어야 돼. 항상 우주, 근원과 연결된. 연결 상태의 영매다라고 하는 통로, 통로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고, 세 번째는 뭐냐면은 상대방 어둠을, 상대방, 상대방, 상대방 어둠을, 어둠을 흡수해 드리는 거예요. 블랙홀로 흡수를 해야 되는, 흡수를 해서 변형시킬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빛으로 변형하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빛으로 변형 능력 보유.
음, 변형 능력 보유. 그러니까 이런 변형 능력, 어둠을 흡수해서 빛으로 변형시키는 능력이 없으면은 그거 치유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laughs> 그리고 그 비, 변형한 뒤에 그거 가지고 또 이렇게 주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이렇게 순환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순환하는 순환. 그래서 이 치유 행위는 내가 이런 상태가 돼 있는 상태에서 상대방과 하나가 돼서 하나가 돼서 순환하는 거죠. 순환. 그러니까 이 개념은 어, 뭐냐면은 아니 <clears throat> 뭐냐면 일단 이, 이 개념은 내가 나무야. 내가 나무면은 내가 이제는 이게 이 개념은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내가 포도나무, 내가 나무고 치유, 치유 대상은 치유자는 나무가 되는 거고, 나무고 치유 대상은 접붙이는 거예요. 접붙인다. 그러니까 치유 대상을 접붙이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치유 대상이 접붙이는데 치유 대상이 그 어둠의 나무, 악의 나무가 너무 강력한 나무를 그 접을 붙이면 어떻게 돼? 그 어둠만 계속 들어오는 그 그게 해서 그 어둠을 그 빛으로 변환을 시키지 못하면은 자기만 타격을 당하는 거예요, 치유자가. 그러니까 함부로 이게 접붙이지 말라는 얘기. <laughs> 접붙이는 걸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된, 그런, 그런 이치로 돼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우리 그 빛의 사원 멤버들이 함부로 치유를 하지 마시라. 뭐 치유 가지고 자꾸 돈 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 결국 그 자기도 죽이고 상대방도 죽는 그 어리석은 짓이니까 함부로 치유를 하지 말라고. 몇 년은 더, 제가 생각할 때는 몇 년은 더 열심히 수행을 하셔야 돼요. 한 이 년은 하셔야 돼. 근데 여기는 이제 요정, 이, 그러니까 이 정도 치유 능력을 가진 의통 수준, 이런 정도까지 자유로운 수준까지 오른 사람들은 어때? 이 제삼의 눈이 완전히 열린 사람들, 열리는 사람들이, 열린 사람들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이거는 상당히 높은 수준에 와 있는 사람들의 그 어떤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특히 손들을 통해서 흘러가는 증가된 에너지, 치유 작업에서 손들을 내려놓으면서 돕는다. 그러니까 손을, 손들을 내려놓는다는 게 손들을 내 손으로 이렇게 레이키 한다는 레이키. 손들을, 손들을 접촉해서 치유한다는 접, 접촉. 그러니까 안, 이건 뭐라 그래. 이거는 이제는 보통 기독교에서는 안수한다 그래서 그러니까 안수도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목사들이 자꾸 그 이상한 짓 하는 그게, 그게 뭐야. 자기의 어두운 에너지를 자꾸 불어넣어 주는 거야. 사실 따져보면은. 예, 자기도 정결하지 못하면서 더러운 에너지를 가진 자가 더러운 에너지를 자꾸 넣어주면 되겠습니까? 자기부터 먼저 깨끗하게 해야지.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런 치유를 뭐라 그래? 레이키라고 그러죠. 레이키. 그러니까 영어로 레이키라고 그래, 레이키. 그 저쪽 그 미국이나 이런 쪽에서는 이런 기공 치유사를 레이키 치유사들이라고, 레이키 치유. 자, 그래서 여기서 이게 레이키 손 안에 이렇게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이렇게 에너지를 푸는 이게 기공 치유하는 거죠. 자, 음, 그래서 저, 저, 제 견해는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함-, 함부로 그 치유행위하지 마라. 왜 그러냐면 또 이게 이제는 우리가 어떤 대상을 치유를 하잖아요. 우리 몸 안에 있는 생명의 에너지를 충전을 한 뒤에 치유 근원과 연결돼서 상대방 어둠을 흡수하면서 치유를 할 때 상대방만, 상대방에 있는 그 어둠만 오는 게 아니라 상대방과 연결되어 있는 모든 사람의 에너지가 다 끌, 어둠의 에너지들이 계속 끌어. 그러니까 한번 접붙이면은 이 치유 대상과 연결돼 있는 사람들, 연결돼 있는 사람들의 어둠도 끌어, 끌어, 끌어오는 거야. 그래서 혼자 감당하기가 힘들 수 있는 상태가 된대, 치유자가. 그래서 치유자도 어떻게 해야 돼? 홀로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같이 있는 공동, 그러니까 집단적 치유, 집단적 치유 메커니즘이 발동돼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제 말씀은. 그러니까 홀로 감당하기 힘들기 때문에 홀로 감당 능력, 감당 능력이 힘들어서, 음, 감당 능력이 한계가 있어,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단, 집단 파워, 파워를 구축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빛의 사원을 지금 그 구축하는 것 중에 하나는 집단 파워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혼자는 이게 힘든단 말이에요. 세상을 바꾸는 게 홀로의 힘으로는 힘들어요. 그래서 그 치유 능력이 아무리 자기가 높아도 감당이 안 돼. 이 세상의 그 악, 어둠의 에너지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로 그 감당할 수가 힘들기 때문에 여기도 뭐 빛의 존재, 빛의 존재 상승 마스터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집단적인 파워를 구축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빛의 사원이라는 이거를 진행을 하는 것도 이 집단 파워를 만들기 위한 과정이니까 아직까지는 충분할 만큼 지금 올라온 상태가 아니고 몇 년은 더 수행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어, 뛰어난 분들이 많이 또 저기 합류를 해주시면은 이게 집단 파워를 구축을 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바꿔나갈 수가 좀 더 이 세상을 바꾸는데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는 우리가 그런 능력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증가된 감각기관의 지각력과 감수성력, 그 다음에 수용되는 것이 무엇인지 해석하는 능력이 생기게 된다는 게 감각이, 지각력이 늘어나고 감수성도 뛰어나져 가지고 어, 그 지금 자기 몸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그 수용되는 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뛰어난, 그러니까 이게 이 해석한다는 거는 어떤 지식화 시킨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 그 다음에 물리적으로 발생된 병들을 진단하는 능력이 생긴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 이 수련이 깊으신 분들은 뭐예요? 이렇게 보기만 해도, 사람을 보기만 해도, 또는 이렇게 손을 갖다 대기만 해도 상대방이 암에 걸렸는지, 어떤 암에 걸렸는지, 이런 거는 감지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치유를 할 수는 없어도, 사실은 제가 보기엔 그 암이라든가 이런 거를 진짜 치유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 그게 많지 않아요. 있긴 있는데 많지 않고, 또 그것이 계속 그런 식으로 작동되다가는 자, 오히려 그 암이 자기한테 옮아와. <laughs> 그러니까 아, 조심해야죠. 치유는. 그러니까 항상 자신의 그 한계를 넘어서면 안 돼. 이 경우에도 항상 넘어서면, 왜냐면 상대방, 상대방의 그 카르마에 관여하는 거잖아요. 이 치유행위는 사실 대속행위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치, 치유는 대속행위다라고 하는데, 치유는 대속행위라 대속이고, 그러니까 상대방의 그 어둠을 대속해, 대신 감당해 주는 거야. 대속하고 희생하는 거잖아요. 대속하고 희생하는 것이고, 뭐, 치유는 대, 희생하는 것이다. 그리고 카르마를, 카르마에 관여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관여하는 것. 그러니까 상대방의 그 카르마에 관여를 하게 되면 자기가 힘이 딸리면 상대방의 카르마에 얽혀 들어가지고 또 다른 업을 짓게 되는, 또 다른 어두운 업이 시작이 되니까 이거 함부로 하면 안 된다네. 하지만은 상당한 그 나름대로 자기 천상의 삼각형 레벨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어떠네, 이게 대속하고 희생하고 카르마에 관여해서 상대 사람들을 바꿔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것이 보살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직은 그 정도에 도달한 사람은 사실 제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세상에서 나름대로 뛰, 영적으로 뛰어나다고 하는 사람들이 눈에 이렇게 자기 주장하는 사람들을 제가 관찰을 하고 있지만은 아직 제가 볼 때는 아직 멀었어요. <laughs> 아직 멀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 자신도 멀었지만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 저의 기준으로 볼 때는 아직